응? 여기 있었어. 아이고 이뻐. 전기장판 위에 있었어. 점순이도 솜이도 아람 아람. 점순아 잘 잤어? 응. 어이구 이뻐. 우리 솜이도 잘 자고? 응. 그랬어? 엄마 보고 싶었어? 솜이 무릎냥이야. 어? 무조건 엄마 무릎에 딱 앉는 거야? 응. 앉았다 하면 무릎에 앉아요. 우리 솜이는. 어이구 이뻐. 솜이 이거 무릎냥이. 무릎냥이지? 엄마 한편 갔다 올게. 알았지? 일주일 동안 잘 있어. 알았지? 똥도 잘 싸고 밥도 잘 먹고. 똠똠. 점순아, 엄마 한편 갔다 올게. 어이구 이뻐. 어이구 꾹꾹이도 잘해주고 우리 솜이는. 어이구 엄마 무릎이 이렇게 좋아요. 아이고 우리 솜이. 어이구. 아이고 이뻐. 음, 내가 그렇게 좋아? 응? 점순아, 솜이 좀 봐. 아유, 나한테 이렇게 파고들고 난리다. 아유, 내가 그렇게 좋아? 똠똠. 응? 똠똠 이렇게 성격이 좋아. 응? 어이구, 품종묘야. 널숲이 이렇게 성격이 좋아요. 에휴, 이뻐 죽겠네 아주. 엄마 그렇게 좋아요? 응. 그래요? 응? 드렁드렁. 우리 솜 드렁드렁. 점순이도 엄마를 이렇게 좋아해. 어, 응. 솜아. 응. 그랬어.